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가족 채널입니다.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번 뉴스는 핫 미스트롯이 녹화장에서 김다현 울린 이찬원의 충격 행동? 뭘 했나요? 거기서 있는 스태프들의 이상한 반응? 입니다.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미스트롯이 제작진 한 스태프로부터 독점적인 소식에 따르면 이찬원은 지난주 미스트롯이 사전 녹화날에서 촬영장에 도착하자마자 김다현을 급히 찾았습니다. 이유가 뭐예요? 사실 그때 곧 김다현의 생일입니다. 그래서 이찬원은 김다현에게 생일 선물을 센스 있게 준비해왔습니다. 이찬원이 김다현에게 가방을 선물했습니다. 김다현은 이찬원 심사위원으로부터 선물을 받았을 때 감동했습니다. 이찬원의 행동은 거기서 있는 모두 스태프들로부터 티오피식스가 고양이로 변신했다. 이십사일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육 장의 사진이 각각 게시됐다. 임영웅, 영탁, 이찬원, 정동원, 장민호, 김희재가 고양이 귀가 돌아가는 고양이 귀 뇌파 탐지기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이다. 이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 녹화 중 촬영된 스틸로 보인다. 이날 뽕숭아학당에서는 티오피식스 랜선 팬미팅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됐다. 팬미팅 전 진행된 무대 중간 점검 현장, 팬미팅 당일 리허설과 백스테이지까지 미공개 영상들이 속속들이 공개된 것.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팬미팅도 즐거웠지만 팬미팅 뒷이야기도 진짜 극꿀잼. 팬들을 위한 티오피식스의 진심과 노력이 보여서 감동입니다. 뽕숭아학당에서 티오피식스 완전체로 만나니 정말 기쁘고 좋아요. 팬미팅 자주자주 해주세요. 코로나 빨리 끝나서 현장 팬미팅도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등 반응 전화 연결. 플레이리스트 김희재, 이찬원이 혼밥 외로움을 달래주는 노래를 소개했다. 이십오일 방송된 티비조선 플레이리스트에서는 김희재와 이찬원이 혼밥할 때 듣기 좋은 노래를 추천해주는 시간을 가졌다. 두 사람은 밥을 함께 먹고 혼술을 할 때 같이 먹는 음식들을 털어놨다. 또 김희재와 이찬원은 무알콜 모히또를 만드는 시간도 가졌다. 두 사람은 혼밥할 때 듣기 좋은 노래로 서지오의 수리수리 술술, 유지나의 미운 사내, 옴므의 밥만 잘 먹더라, 윤항기의 나는 행복합니다, 시스타 나 혼자 등을 추천했다. 특히 나는 행복합니다를 부를 때는 이찬원이 직접 기타를 쳐 눈길을 끌었다. 김희재와 이찬원은 영탁과 전화통화도 했다. 영탁은 자신은 혼밥할 때 티오피식스의 노래를 많이 듣는다면서 김희재에게 이찬원이 노잼이었.